전동 마스크고요. 이제 작동을 하시게 되면 모터가 돌아가요. 모터가 돌아가서 보시면은 바람에 나와요. 흔들리거든요, 실리콘이. 해가지고 모터로 돌아가게 되고 안에 보시면 필터가 들어있어요. 필터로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교체가 가능하시고요. 이 주에 한 번씩 교체하시면 되고, 이제 안에 이제 헤파 필터로 들어가 있어서 미세먼지 이제 제거 효율이 높고. 네.
얼굴에 써봐도 돼요?
요거는 이제 마스크고요.
사용하시고 여기 귀에 가면
케이에프 구사인데 하나에 육백 원권이에요.
사용하니까 어떠세요?
네, 그냥
맞, 맞나요 지금? <laughs> 야, 이거 지금 잠시만요. 이제 돌아가면 이제 숨쉬기 편하실 거예요.
음,
어떠세요? 숨쉬기 어떠세요?
음,
아, 여기다 대고 있구나.
근데 여기다, 여기다 있으니까 안 떨어지고.
숨쉬기 편하네요. 아,
이게 네, 이게 두 시간 이제 충전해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세요. <laughs> 일 단, 이 단 이거 조절도 가능하세요.
바람이 여기서 나오는 데거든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
네네.
지금 초미세먼지 수치가 쭉쭉쭉 떨어지죠. 예, 지금 초록색 육까지 나온 거고, 요거, 요 수치는 공기청정기 집안에서 틀었을 때 요렇게 나오기가 힘든 수치예요. 이 정도로 해서, 예, 괜찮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괜찮.
안경이랑 크게 간섭은 없기 때문에. 예.
먼지 걸러내는 효율이 제일 좋은 필터를 사용을 하는데, 이걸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제 이게 숨을 쉴 때 원활하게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원리는요, 일단은 이게 에이치 십삼 그 헤파 필터고요. 이게 이제 이쪽에 필터링을 하는데 이 안에 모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팬을 달아서 이제 숨쉬기 편하도록 이제 이렇게 빨아들일 때 나가는 구멍이 따로 있어서 이걸 편하게 말, 하, 하, 해드린 거거든요.
모터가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끌어당길 때 필터링을 해가지고 아까 같이 초미세먼지가 떨어지는 거고,
아, 해팔 피,
그래서 기존에 이런 마스크들도 같은 필터예요.
예, 헤파 필터입니다.
그런데 이게
예, 요와 같은
이거는 이제 소자라고
숨쉬기가
공기청정기에
그래가지고
숨을
들어가는,
안에
들이마셔도
전용전기에 들어가는 헤파
이제 열교환이 일어나는
잘 숨이
필터예요.
거예요.
안 들이마셔요.
예.
열교환이 일어나는 거고, 이제 보시면은 필터로
이거 마스크로 분류가 안 되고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하세요.
이런 식으로 필터가 양쪽으로
그 공기청정기로
유에스비.
들어있어요.
예, 충전해가지고 한 번 충전에
분류가 돼서 이제 중국에서 있는데 케이엔
네, 일로는 이제 오에이가 이제 바깥
여섯 시간 사용 가능하세요.
어,
공기가 들어와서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쪽은 집 안에
보다
필터 케이스인데요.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필터가 이제 이런 식으로 열
예, 예.
네, 이건
개가 이제 또 리필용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이
예, 모터가 있는데 전자파 걱정을 하실 거예요.
집 안으로 나가는 공기랑 여기서 들어가는 공기랑 만나는 거예요.
근데 전자파 인증을 다 받았어요.
아, 일 정도.
임산부도 사용 가능하세요.
건강한 이런 거 다 떨어지거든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왜냐면 임산부 같은 경우
이게 이제 팬이 돌아가면
이런 거
여기는 지금 모터가 있는 건데, 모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활성화가 많이 되기 교환이
요즘은 많이 사용들을 하시고 있는 추세라서 이게 이천팔
숨쉬기가 되게 편하세요.
음,
년도 이후에 생긴 아파트들은 대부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예. 한 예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케이에프 구사예요.
네,
근데 이제 고객님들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셔서 요즘에 최근 들어서야 뭐 미세먼지 터지고 하시니까 그때부터
얘를 쓰고서, 얘를 쓰면은 한번 쓰시면 숨쉬기가 되게 곤란하세요.
음,
케이에프 팔십 같은 경우는 이제 편한데 얘를 쓰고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숨을 쉬잖아요.
이제 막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돌렸을 경우에는 사용을 안 한 지 이제 못해도 오래된 오 년 이상 사용을 안 하셨거든요.
이거 하고서 운동을 못 하실 거야.
그러면은 안에 이제 뭐 결로라든지 그런 게 생겨가지고 배관하고 오염이
그만큼 촘촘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도 좀 케이에프 구십사 그런 이제 이제 그런 필터가 들어갔는데, 예, 들어갔는데 모터가 돌기 때문에 그만큼 숨쉬기가 더 편하다는 거.
심한 경우에는 곰팡이가 쓸어 있어요.
애들용은 이제 아까,
이게
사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예, 잠시만요.
모터가
그렇게 되실 경우에는 천장 전체가 이제 곰팡이가 배관을 타가지고 그러게 되면
이게 애들용입니다. 아. 예, 애들용. 디자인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애들용, 그 다음에 성인용.